빵 안녕하세요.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차스입니다. 지금 비가 몹시 많이 옵니다. 오늘은 7월 13일 수요일 레이드아워 지금 시작됐는데 초대가 아무한테도 안 오고 있습니다. 썬더 인기가 없는 건지 제가 아싸가 된 건지 약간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 지금은 구리한강공원에 왔어요. 비가 왔기 때문에 지금 차를 가져왔고 레이드를 하러 왔는데 많이 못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기 있는 거 구리한강공원 시계탑이 잘 안 보여. 요겁니다. 아무도 안 하고 아무도 없는 거 초대하면은 들어올지 의문이긴 한데 일단 가봅시다. 예, 사람이 들어왔어요. 아무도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저기 앞에 있는 또 4분 남은 거 비 맞으면서 갔다 와볼까? 두 판은 해봐야죠, 인간적으로.
A few moments later.
비가 많이 없이 옵니다. 첫 번째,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는 썬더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파이널 스트라이크를 했네요. 뭐 이거 안 보이니?
Nope.
아, 뭡니까? 아, 구데기네. 지금 보니까 썬더 잡자마자 요거 뭐야, 이벤트 같은 거 있을 때 날아오는 열기구인데 요게 갑자기 날라왔습니다. 봅시다 한번. 갑자기 niantic의 선물입니다. Sponsored. 선물을 연다. 아, 선물은 구데기 같네요. 아, July Community Day Meetup 자세히 보기. 포켓몬고 라이브닷컴에 이게 추가됐네? 이게 niantic 블로그에 있었던 건데, 잠깐만 한국어로 바꿔봅시다. 야, 한국어가 없어? 미쳐. 뉴스에 한국어 공지가 없고 영어 공지만 일단 떴네요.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쭉쭉 내려보면은 여기 지금 제가 커뮤니티에 글 썼죠? 이번 일요일 커뮤니티 데이 때 일산에서 niantic 본사에서 여기다가 뭐 부스 같은 거를 설치하는 것 같습니다. 일산 호수공원 여기다가. 이게 전 세계 많은 나라들에서 하는 건데, 우리나라가 예상외로 갑자기 이거 뭐지? 뭐 niantic이 뭐 meetup 어쩌고 해가지고 뭐 나오는 거에 우리나라가 들어갔다는 게 놀라운 사실이고요. 이게 예전에 시도하려고 했던 그 사파리존의 그 뭔가 그 예행 연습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걸로 약간 추측이 됩니다. 아무튼 조만간 사파리존이 그 고양시 그 호수공원에서 열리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살짝 해보고 있습니다. 한 열릴 것 같아요. 그때 또 한번 대단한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 썬더가 지금 비가 존나 많이 오는데, 어우, 날씨는 아직도 흐림이고요. 옆에 썬더 하나만 쳐보도록 할게요. 비가 이렇게 오는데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아닌 것 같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붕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다행히 비가 안 내려가지고. 자, 두 번째 레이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비 오는 날 밖에서 <laughs> 착도 좋고. 자, 아무도 안 오는데 큰일 났네. 비는 와, 화면이 뿌였네요. 어쨌든 여기 이겼습니다. 결과는요, 힘들게 이겼는데 과연 결과는요?
Nope.
개똥스. 아, 뭐야 이거? 야, 이번에는 비를 피할 수 <laughs> 나무 아래서 비 맞으면서 레이드를 한번 해봅니다. 두 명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과연 할 수 있을지 의문이기는 한데, 아, 오랜만에 이렇게 비 맞으면서 하니까 느낌이 아주 새롭네요. 아, 뒤지겠네. 아, 여기 진짜, 아, 여기는 또 하필이면은 근처에 뭐 정자나 뭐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아, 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 다 졌네요. 이상한 사탕 XL. 마지막 결과는요?
Nope.
아, 뭐 2000으로 안 넘니? 7시가 넘으니까 다시 포켓몬고에서 비가 내립니다. 녹화를 안 누르고 있어.
그렇게 해서 레이드아워 1시간 동안 겨우 3판 했네요. 초대가 중간중간에 들어오긴 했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썬더 이거는 아까 잡은 거니까 3마리 746279. 아, 이거 뭡니까? 2000도 안 넘고. 그리고 보면은 이 2001 썬더 옆에 색이 다른 썬더가 있는데, 아, 진짜 이거 색이 다른 포켓몬이 너무 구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요거랑 요거 살짝 진해진 것 같은데, 아, 진짜 구분이 안 됩니다. 나왔는데 뭐지? 이게 왜 색이 다른 포켓몬이지? 뭐 그런 느낌의 색이 다른 썬더네요. 아, 아무튼 요렇게 해서 레이드아워가 진짜 허무하네요. 지금 또 비가 엄청나게 오다가 또 차에 들어오니까 비가 약해졌어. 아, 날씨 아주 그냥 환장합니다. 지금 포켓몬고에서는 비가 미친듯이 오고 있습니다. 아까 미친듯이 오고 있을 때는 구름이더니만. 아이고, 그래서 오늘도 영양가 전혀 없는 썬더를 잡으면서 레이드아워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찍을 영상이 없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빵박. 먹으러 가봅시다. 야스야스. 아, 뭔가를 받았으나, 아, 애매한 느낌?